오늘 할 것은 바로 에어소프트건 전투입니다. 네. 어, 뭐야. 이슈가 좀 있었어. 어, 뭐야. 클릭 이슈, 클릭 이슈. 이거를. 오, 잠시만. 아, 잠깐만, 이거 왜 장전됨? 와. 오늘은 제가 가면을 쓰고 캠을 켜놓고 할, 가면을 쓰고 보여주면서 할 겁니다. 오늘은. 어, 이따가 저지 여기다가 잠시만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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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Come on. Come on. 컷. 컷. 오케이. 이지. 우와. 야, 이건 솔직히 잘했다. 뭐하냐. 하, 내가 실력 당혹스러운데? 나 실력 왜 이러냐. 와. 잠시 캠을 꺼내야 되겠다. 아니다. 그냥 에이케이 써야 되겠다. 오케이. 소리. 온. 잘 안 보이는데. 오, 잘하는데. 어, 뭐야. 와. 권총 써야 되겠다. 권총, 권총, 권총 플레이. 아. 하, 권총 플레이가 만만치 않은데. 캠 꺼야지. 와, 이걸? 이걸?
진입. 컷. 졌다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아니, 영상이 왜 이렇게 짧냐고요? 왜냐하면 오늘의 영상은 오늘 영상이 짧고 쉽대요. 이전 영상을 너무 이십오 분이라서 너무 길게 찍었어. 자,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바이바이.